1+1이나 파격 할인 등과 같이 요즘 자영업 시장에서는 정마케팅이 붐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가격을 깎아주거나 더 주는 것은 고객 감동을 이끌기 어렵다고 하는데요. 원래 사람이란 점점 더 큰 자극에 반응하기 마련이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자, 검증된 품질, 여기에 따뜻한 인심까지 더해져야 꾸준히 성공할 수 있는 정마케팅이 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요. 사람 냄새가 고소하게 풍기는 우리 동네 골목가게인데요. 자, 이 정마케팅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지금 확인해 보시죠.
치열한 경쟁이 존재하는 치킨계에 도전장을 던진 부산 벼통닭. 벌써 소문 듣고 온 손님들의 발길로 문전성시를 이루는디요.
부산이라는 시장보다는 서울이라는 시장이 정말 크기 때문에
꽃다운 청춘 걸고 서울에 도전장을 던진 부산 사나이들. 부산 사나이가 만든 열정의 맛 지금 공개합니다.
아, 이런 늦은 저녁에 이제 술 한잔 딱 일 끝나고 한잔 하고 싶은데 어디 괜찮은 데 없을까요?
아, 그럴 줄 알고 이번 작은 영웅 준비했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럼 빨리 가야죠. 가시죠.
고단한 직장인의 퇴근길에 치맥은 질려라. 촬영하러 가는 발걸음이 이렇게 가벼울까? 콧노래가 절로 나온다. 가게에 딱 들어서자 손님을 반기는 것은 깔끔한 오픈 주방. 와우, 대단하다.
재료에 대해서 자신감 있고 그다음 청결도에 자신감 있기 때문에 치킨집에 웬만해서는 이렇게 오픈 주방을 잘 선택 안 하는데 저희는 과감하게 손님한테 보시려면 다 보시라고, 예, 맛과 그다음에 청결을 저희 자신할 수 있기 때문에 오픈 주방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가게 곳곳의 모습을 보니 사장님의 트렌디한 감각을 엿볼 수 있는데,
홍대에 차린 이유는 아무래도 이 벽화를 보시다시피 정말 젊음의 에너지가 넘쳐나는 곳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저희 부산에서 남자 8명이 올라와서 우리의 에너지를 발산하기에는 이 홍대라는 곳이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해서 홍대하게 됐습니다.
부산에서 인정받은 통닭을 들고 서울로 상경. 음식 맛에 자신 있다. 과연 어떤 맛인지 입맛 까다로운 정 PD가 검증에 들어간다.
네.
설명 좀 해주세요. 이 메뉴가 뭔가요?
이거는 저희 가게에서 또 주력품이라고 할 수 있는 3종 세트입니다. 이 3종 세트라는 단어 안에 말 그대로 포함되어 있듯이 이 깐풍 양념과 그리고 그냥 일반적으로 드실 수 있는 오리지널 양념 그리고 후라이드 이 세 개를 모아서 3종 세트라고 하거든요. 네, 이 3종 세트 메뉴와 그리고 이거는 똥집입니다. 감자하고 같이 튀겨서 이 똥집에 대한 잡내는 전혀 없고요. 국내산으로 좋은 닭을 사용해서 아무래도 고소하고 부드럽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되게 지금 이게 양이 많은데 이게 가격이 얼마나 정도 하나요?
네, 이렇게 3종 세트를 하게 되면요, 17,000원입니다.
아, 이 양인데 17,000원이에요?
네, 맞습니다. 이 양념을 안 하고 말 그대로 후라이드만 하게 되면 이 양은 똑같고요. 양념이 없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한번 맛을 좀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냉정한 평가 부탁드립니다. <laughs>
고소한 냄새로 정신이 먼저 혼미하고 그동안 치킨 꽤나 먹어본 정 PD의 날카로운 눈빛이 흔들린다. 고소하고 감칠맛 나는 후라이드. 아이고 이거 물건이구만. 으이? <laughs>
사장님, 이 후라이드 치킨 양념 하셨어요?
네. 아, 이거는 양념된 게 아닙니다. 말 그대로 후라이드거든요. 이 기본적으로 저희가 염지만, 이 우유로 염지만 살짝 해서 간을 맞춘 그런 바삭한 후라이드입니다.
그냥 뭐 다 양념장 찍어 먹고 소금장 찍어 먹고 이래야 되는데 이건 그냥 먹어도 간이 어느 정도 돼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짧게 된 경우도 많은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신선한 닭을 사용하다 보니까 아마 간도 잘 돼 있고 해서 맛있고 부드럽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저희는 일반적으로 깐풍 치킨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중국집에 가서 드시게 되면 가격이 상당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굉장히 많이 낮추면서 양은 또 많이 해서 자체 개발한 깐풍 치킨 양념입니다.
그 양념 맛으로 치킨을 먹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양념이 손에도 잘 안 묻고 완벽하게 이렇게 굳어진 것 같아요, 이거.
네네. 네네.
근데 안에 또 고기는 이제 좀 야들야들하고.
네.
이거 어떻게 생각하셔야 된 거예요?
<laughs> 이거 깐풍 양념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그냥 양념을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손님들한테 내드리는 게 아니거든요. 말 그대로 이제 주방에서 이제 양념을 끓여가지고 이 가볍게 이 치킨에 덮어주는 그런 식으로 양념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불에서 입히고 불에서 조리를 하다 보니까 더 맛있고 또 불맛도 약간 나면서 그렇게 맛있는 것 같습니다.
사장님, 이렇게 쭉 먹다 보니까 아, 술 한잔 땡기는데.
네. <laughs> 그렇죠.
딱 이게 그냥 밥으로 먹어도 되고 술안주로 해도 딱 안 맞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간도 다 있고. 아, 술 생각 너무 간절하네요.
맥주 한잔 하셔야죠.
아, 지금 촬영 중이라 안 되는데. 저 카메라 좀 끄고 가시죠.
음주방송이 웬 말이냐?
아, 왜 안 돼요? 지금. 아, 해야죠. 아, 살짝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맥주 한잔 먹어야지 또 가볍게 또 닭도 또 더 잘 넘어갈 수 있을 겁니다.
안 되겠네요. 저희 촬영 끝나고 제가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아이 그봐, 나 빼놓고 먹는 거 옳지 않아?
이거 만드는 비법을 좀 알고 싶은데 제가 좀 주방으로 가서 좀 찍어도 될까요?
아, 이거 위험한 발언을 하시는데. <laughs> 하지만 충분히 공개해 드릴 수 있습니다. 한번 따라오시죠.
입에 척척 달라붙는 치킨 과연 어떻게 만들었는지 직접 체험해 나서는데,
네, 문 사장님 잠깐 나와주십시오. 네, 주방은 제 담당이 아니고요. 우리 문 사장님이 이제 설명하고 안내해 주실 겁니다.
주방으로 오시려면 옷부터 갈아입으셔야 돼요.
간장에 하시죠.
오늘 제대로 실력 보여주겠다는 저 결의에 찬 눈빛을 보라.
들어오세요. 네.
제가 여기서 처음에 뭘 배워요?
저희가 이제 그 모든 음식점에 야채가 제일 중요해요. 야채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는 무를 직접 어디서 뭐 업체에서 받아 쓰는 게 아니고 직접 저희가 다 이렇게 손수 다 직접 자르거든요.
드시고 가세요. 노랑통닭입니다.
무도 가게에서 직접 담근다는데 숙련된 조교의 훌륭한 솜씨, 정성이 엿보이는 대목이다.
이거 하나 자른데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어요. 5분, 무 하나 자르는데 5분 10분씩 이렇게 걸렸거든요. 지금은 뭐 하나 자르는데 그 1분도 안 걸릴 속도로 뭐 되니까 이게, 네, 오늘 오셨으니까 이렇게 그 무도 한번 많이는 썰지 말고 조금만 한번 썰어보세요.
만지작 만지작 무랑 스킨십 좀 그만하고 자르라고 잘라. 치킨의 짝꿍 무 하나 써는 것도 이렇게 힘들다니.
사장님, 이게 쉽지가 않네요.
아, 이게 <laughs> 처음에 다 어려요. 특히 위험한 칼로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게 조심도 해야 되고 힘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쉽지는 않아요, 처음에.
사장님, 이거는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제가?
이거는 저희가 그 매일 양념을 끓이는데요. 저희가 요걸 양념을 끓이기 위해서는 이제 한 2시간 정도를 계속 저어줘야 돼요.
2시간 동안이요?
네, 그 정성이 좀 많이 가죠. 이걸 이틀에 한 번씩 작업을 하는데요. 이것도 일손이 좀 많이 가요.
드디어 소스의 비법을 밝혀낼 수 있다. 근데 끙끙거리며 얼른 소리만 하니 소스 맛 어떤지 맛보기 전에 <laughs> 우리 정 PD부터 알아눕겠네 그랴.
아, 힘들어. 아우, 팔 아파.
<laughs> 이렇게 2시간 동안
아우, 팔 아파.
고소하고 야들야들한 튀김옷을 만들기 위해 특별한 것이 들어간다는데 뭔가요?
닭을 좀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서 저희 또 우유가 많이 들어가요.
노릇노릇 익어가는 통닭, 이 드넓은 가마솥에서 튀기는 것에도 남다른 이유가 있다 하는디요.
아무래도 가마솥의 표면적이 넓기 때문에 그 닭들이 겹쳐지지 않고요. 그 표면에 하나하나씩 조각들이 뜨기 때문에 그 더 바삭하게 튀겨지는 면이 있습니다.
사장님, 이번에 제가 어떤 걸 해야
자, 이번에는 닭을 튀기면서 이제 손님과 계속 호흡을 하실 거예요.
아우.
드시고 가세요. 노랑통닭입니다. 맛있는 노랑통닭입니다.
네, 노랑통닭입니다. 한번 드셔보십시오.
예, 조금만 더 크게. 목소리가 다 작습니다. 그렇게 만듭니다.
드시고 가세요. 노랑통닭입니다. 드시고 가세요.
조금 더 크게 하세요. 조금 더 크게. 노랑통닭입니다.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 따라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아, 근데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뭐 이렇게 해서 도움이 되면 좋죠.
이렇게 비법과 정성이 듬뿍 들어간 통닭, 보기만 해도 침이 고이는데 통닭 하나 시켜봐라. 어잉?
옛날 방식 그대로 가마솥에서 튀겨내 더 바삭한 옛날 통닭. 추억을 되살려주는 맛으로 홍대를 점령했는데 가게 안은 손님들로 인산이래. 미소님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퍼진 소문난 통닭. 맛이 어떠십니까? 그만 드시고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싸게 싸게 누가 할 거요? 해봐.
다른 치킨집은 그냥 바삭한 것도 별로 없고 그런데 여기는 더 부드럽고 맛있고 특히 양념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다른 집은 양념치킨이 되게 오래 먹으면 먹을수록 질리거든요. 근데 여긴 치킨은 안 질려요.
사장님이 부산 사람이라 그런지 말투도 친숙하고요. 친절하게 잘해주시고 좋아요.
손님이 많아가지고 닭이 좀 늦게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빨리 나온 것 같아서 만족스럽고.
진짜 맛있는데요, 진짜. 간이 잘 돼 있고 후라이드가 바삭바삭하게 맛있다고.
젊음과 가능성 하나 믿고 서울로 올라온 부산 사나이들. 객지에서 자리를 잡기까지 안 해본 일이 없었을 정도.
저희가 정말 말 그대로 남자 8명이었습니다. 남자 8명이 기숙사 하나에 같이 살았거든요. 그러면서 출근하기 전에 1시간 정도는 이 전단지도 붙이고 다니고 이제 소위 말하는 뭐 찌라시라는 단어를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찌라시도 많이 나눠주고 자석 스티커도 많이 붙이고 다녔습니다. 그렇게 했지만은 생각만큼 이게 경쟁업소도 많아서 그런지 거의 잘 올라오진 않았습니다. 배달이 불과 하루에 2건에서 3건 정도밖에 되질 않았습니다.
다행히 입소문을 타면서 주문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 치킨일까 통닭일까 묻지 마시고 우선 한번 시켜보시라. 어릴 적 아버지가 들고 오던 그 통닭을 그대로 배달한다. 부담 없는 가격과 맛으로 승부를 걸었다.
원래 후라이드가 좀 배달이 오래 걸리거나 그러면 눅눅해지는데 여기는 그런 게 좀 덜 적은 편이고요.
여기 후라이드는 좀 뻑뻑한 살들도 없고 다 전체적으로 부드럽고 튀긴 것도 되게 바삭해서 맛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우리 네 가족이 한 마리를 시켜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그런 양을 저희는 예전에는 그게 평범했지만 지금 그게 저희가 특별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어릴 적 아버지 퇴근길에 사오던 그 추억의 맛 그대로 재현했는데 추억과 향수를 선물한 치킨 덕분에 손님들도 대만족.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시장에서 사 먹던 그 종이 있잖아요. 여기보다 좀 더 두꺼운 그 노란 봉투. 그래서 그 생각나 옛날 어렸을 때 생각나서 좋아요.
이제 타사 제품을 얘기하기는 좀 미안한데 일단 차이점은 이게 더 훨씬 깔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기름이 충분히 많이 빠져 있는 상태인 것 같아서 더 담백하고.
하루의 고단한 일정을 마치고 모여든 곳은 바로 통닭집 기숙사. 여기도 추억에 푹 빠졌다.
갑자기 서울 올라가자 그랬을 때는 어땠어요?
아, 좀 황당했죠. 이거 어떻게 또 연고지가 부산이다 보니까 어떻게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근데 또 믿고 또 따라오고 좋은 형들이 있어가지고 참 의지하고 이렇게 즐겁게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11월 달에 좀 큰 개인적으로 결혼도 있고 큰 그게 있었는데 이 친구가 그냥 무작정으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친구고 제가 알고 있었고, 그리고 이 노랑 통닭이라는 게 정말 아 괜찮다. 그러니까 이걸로서 새로운 사람들한테 맛있는 거를 할 수 있는 정말 멋진 사업이라 생각해서 친구의 판단을 믿고 정말 동참해서 저도 잘 되고 싶은 마음에 같이 올라왔습니다.
네, 아무래도 원하는 거나 바라는 거는 항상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냥 건강하고 우리가 지금 이루던 거 하나씩 준비해서 이루는 그게 가장 많이 원하는 거죠. 그렇기 위해서는 사실 저희가 또 배달도 하다 보니까 사실 위험에는 조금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안 다치고 건강하게 우리가 목표로 하고 이루려고 했던 거 이룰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수다 삼매경에 푹 빠진 동료들, 객지에서 자리 잡기까지 힘들었던 시간, 서로의 노고에 감사하며 어깨를 다독이는 시간이다.
노랑통닭과 우리의 젊음을!
우유를 넣은 튀김옷, 2시간 동안 저어주는 소스까지, 청춘 에너자이저들이 만든 추억의 맛, 그리고 젊음의 열기까지 팔방미인 통닭이 등장했다. 젊음의 거리 홍대에 과감히 출사표를 던진 부산 사나이들의 도전은 계속된다. 어떻게? 쭉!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요. 중국 요리의 기본을 지키는 곳인데요. 자, 우리 동네 사장님이 말하는 맛있는 중국 요리의 특징은 무엇인지 지금 공개합니다.
국민 대표 외식 짜장면과 짬뽕의 성패를 가르는 것이 있다. 우리 동네 사장님의 자신감은 어디서 나올까나?
뭐 식자재라고 하더라도 등급이 있습니다.
좋은 식재료는 맛과 가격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법. 기본기 탄탄한 음식으로 자신감은 급상승. 가격 경쟁에서도 당당히 우위를 선점했는데 덕분에 손님들 입맛 사로잡기도 성공!
정말 맛있어요.
냉철한 눈으로 음식의 기본을 찾는다. 사장님의 열정과 노력이 빛나는 그곳으로 출동! 덮은 배를 부여잡고 오늘의 주인공을 찾아 나섰는데 주머니 가벼운 정 PD의 눈에 들어온 것은?
감독님, 짜장면 2,500원. 와, 2,500원에 짜장면 되게 싼데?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보러 올라가죠. 네.
가게에 들어서니 정 PD를 반기는 것은 다양하고 저렴한 가격의 중국 요리. 그곳에서 발견한 오아시스. 정말 짜장면 한 그릇이 2,500원! 새내기 사장님이 저렴한 가격을 내세우며 문을 연 데는 남다른 이유가 있다고.
네, 아버지께서 이제 하시는 걸 보고 그때 당시에 어렸지만은 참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구나 생각도 많이 했었고 아, 저걸 또 한번 배워봐야겠다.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어릴 적 아버지가 했던 중국집, 이제는 아들의 손에서 다시 태어났다. 주방 안은 몰려드는 주문들로 북새통을 이루는데 면 뽑기부터 신선한 재료로 만든 푸짐한 짬뽕까지. 주방 안 구경만 해도 아따 배부르구만 배불러. 자, 이번엔 중국 요리의 핵심 탕수육 만들기에 돌입. 감자 전분을 넣은 튀김옷을 입혀 깔끔한 기름에 넣어주니 지글지글 고소하게 탕수육 익어가는 소리가 들리죠잉? 드디어 주방장의 필살기가 들어간 먹음직스러운 음식들이 손님들 앞에 나갈 시간. 푸짐한 재료와 깔끔한 맛 덕분에 손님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 후루룩 짬짬 아따, 이 소리가 들리셔? 냄새만 맡아도 침샘 폭발. 아이고 배고파라. 아이, 탕수육을 어떻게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말해봐요.
탕수육 나왔습니다.
사장님, 근데 이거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찍어 먹어야 돼요? 부어 먹어야 돼요?
부어 드셔도 되고 찍어 드셔도 됩니다.
그래, 우선 먹어보자. 새콤달콤한 소스와 함께 입으로 직행.
다른 중국집은 이제 고기가 좀 딱딱한 부분이 있을 때가 있거든요. 여기는 부드럽고 먹기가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여기 오픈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그래서 저희가 자주 와서 저는 먹고 있습니다.
삼삼오오 모여서 먹는 맛이 일품일세. 푸짐한 재료 덕분에 깐깐한 주부들의 입맛도 사로잡았는데.
오늘 두 그릇 먹어요, 지금.
왜 오늘 두 그릇이나 드세요?
맛있으니까요. 뭔가 자꾸 땡겨요.
다른 집에는 이렇게 좀 면이 퍼져서 나온다 할까? 근데 여기는 쫄깃쫄깃해요, 면이.
이 정도로 인증받았으니 이제 정 PD가 먹어볼 차례. 매운 건 못 먹고 조미료 질색인 까다로운 정 PD를 만족시킬 수 있을 것인가? 가게 안에 4번 타자들 모두 출동! 가게 안에 고소한 냄새가 가득 가득! 저기 혼자만 먹지 말고 좀 싸워봐.
이게 뭐예요? 뭐예요?
아, 이건 얼큰 해물짬뽕이고요.
네.
예, 이게 제일 저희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 그 주 메뉴입니다. 이게
이렇게 해물이 많이 들어갔는데 얼마나 오르셨죠 이게?
6,500원입니다.
원가가 남나요?
아, 그래서 제가 직접 그 시장을 가서 바로 그때 그날 그날 식자재를 바로 구입을 하기 때문에 발로 뛴 만큼 저렴하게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앞에 써있는 2,500원 짜장면.
예, 맞습니다. 질이나 양으로서는 뭐 한 게 아니고 손님 여러분께 만족을 드리기 하기 때문에 질 좋으면서 가격 저렴하고 그런 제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손님 여러분께 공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씩 맛을 한번 봐볼게요.
예.
작은 영웅들 촬영 3개월이면 이제 혀끝에서 조미료와 맛없는 것을 걸러낼 수 있다는데 심사숙고하며 한입 울컥! 얼큰 해물짬뽕의 매운맛에 큰 코 다친 정 PD.
왜 이렇게 매워요 이거?
매운 걸 잘 못 드시나 보네요. 아, 근데 굉장히 얼큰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을 많이 찾으시는 분입니다.
짬뽕의 핵심은 진한 국물 맛 아니가쇼? 이번엔 푸짐한 짬뽕 국물을 후루루루루룩 짭짭짭. 나 진짜 얼큰하겠다.
그래서 동절기 메뉴입니다. 이게 추운 겨울날인 게 날씨 쌀쌀하고 할 때 땀이 저절로 나기 때문에 굉장히 손님들이 좋아하시는 편입니다.
부어 먹나 찍어 먹나 고민은 필요 없다. 우선 먹어보고 말해보자. 맛있어?
사장님 탕수육 고기가 왜 이렇게 부드러워요?
감자 전분, 고구마 전분, 찹쌀을 배합을 해서 넣고 또 고기도 또 등심을 쓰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튀길 때도 잘 튀겨야 됩니다. 부드럽게. 좀 드셔야 돼. 제가 지금 바빠가지고 빨리 가봐야 됩니다. 예.
사장님은 음식 만드느라 바쁘고 정 PD는 폭풍 식사하기에 바쁘다. 젓가락이 휘날리며 먹방을 선사하는데
고객분들의 그 응원 때문에 제가 항상 힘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집의 배달 전화벨 소리만큼 반가운 게 또 있을까? 여기에 맛있다는 단골의 응원까지 얹어지면 배달 가는 사장님의 발걸음은 가히 구름을 타고 나는 듯하다. 가장 손쉽게 먹을 수 있는 짜장면 하나에 몇 사람의 정성이 들어있습니다.
배달 왔습니다.
이런 정성을 아는지 짜장면과 탕수육을 앞에 놓고 가족들의 표정이 밝아진다. 냠냠 쩝쩝 소리에 먹는 소리만 들어도 행복한 시간. 맛있는 음식 덕분에 이 시간이 더 즐겁다.
자, 제가 아버지가 비벼줄게.
여기 혹시 자주 시켜 드시나요?
네, 주말마다 이렇게 주문하는 편입니다. 너무 맛있어가지고요. 네, 일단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하시고 배달도 빠르시고 또 뭐니 뭐니 해도 음식 맛이겠죠?
여기는요, 요즘에 현 시대에 맞게 짜지 않고요. 저희 엄두 음식이라 너무 좋아요. 짜장면이 짠데 정말 안 짜서 애들 먹을 때 건강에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믿고 시킬 수 있어요. 맛있어요.
탕수육이 정말 맛있어요.
음식이 맛있어야 고객 여러분께서 또 그 집을 또 찾게 되거든요. 그 음식이 아무래도 고객 여러분께서 만족을 못 하시면은 뭐 홍보나 뭐 찌라시나 이런 걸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맛, 친절, 홍보 등등 가게 성공을 위해서는 다양한 요소가 있어야 하지만 음식 맛은 모든 것의 기본. 손님들의 입맛에 딱 맞는 기본기를 만들기 위해 많은 시행착오와 노력이 있었단다.
국물이요, 너무 시원하고요, 얼큰해요.
네, 다른 중국집하고 다르게 양파도 많고 해물도 많고 푸짐한 것 같아요.
천천히 좀 걸어주세요.
식사 시간이 지나도 바빠 보이는데 제작진이 따라가기 힘든 빠른 발걸음.
천천히.
무슨 일이 있으세요?
사장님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아, 지금 저 내일 그 영업할 준비를 하기 위해서 식자재를 지금 사러 가는 중입니다.
식자재가 맛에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하루도 빠지지 않고 시장을 본다는데, 짜장면 2,500원의 위력은 매일 신선하고 저렴한 식재료를 공수할 수 있기 때문이란다.
등급이 있습니다. 그 식자재도 같은 뭐 식자재라고 하더라도 그 좋은 그 엄선된 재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엄선된 재료들을 제가 직접 고르고 고객 여러분께 그래야 또 좋은 음식을 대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단가가 낮은 해물은 비린내가 나고 채소도 한꺼번에 대량 구입하면 신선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날그날 장보는 것은 필수. 고르는 손길도 까다롭다. 지금은 아내의 도움으로 가게 살림도 척척 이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데 처음엔 아내의 반대가 만만치 않았단다.
예, 알겠습니다.
왜일까요?
반대를 했는데 어머니께서는 안 하시고 와이프가 반대를 좀 했었는데 제가 이거 꼭 해야겠다, 이 일을 꼭 해야겠다는 그 신념이 강했기 때문에 저 와이프도 지금은 이거 아니다라면 이거 아니다라는 안 된다는 생각으로 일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했던 일, 어느새 아버지의 나이가 돼 가장이 된 아들이 그 길을 따라가고 싶었지만 결코 쉽지는 않았다.
처음 개업했을 때는 굉장히 어려웠어요. 제가 맨 땅에 구른 듯이 제가 이 일을 하게 됐거든요. 처음에는 뭐 랩도 못 사고 배달도 어디인지도 모르고 갔다가 그냥 손님들한테 욕도 많이 먹고 시행착오가 엄청 많았는데.
아빠 피아노 학원 다녀왔어요.
그래.
가족들이 없었다면 버티지 못했을 시간.
밥 먹자.
사업 초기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깨달은 것도 얻은 것도 많은 시간이었다. 내 아이에게 부끄럽지 않은 음식을 만들기 위해 불철주야 뛰는 사장님.
맛있게 많이 먹어. 엄선된 그 식재료로 음식을 선별을 해서 고객 여러분께 보답을 해드리기 때문에 아, 강북 중화명가는 참 괜찮다. 아, 이 집 정말 괜찮더라. 하는 게 제 꿈이고 그런 음식으로 손님 여러분께 최선을 다해서 보답해드리는 게 저의 마지막 꿈이고 번창을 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짜장면 2,500원의 원동력은 합리적인 가격에 질 좋은 식재료를 공수하기 위한 발품에 있었다. 기본을 지키기 위한 사장님의 숨은 노력이 짜장면 든든히 먹고 기운내는 소시민의 오늘을 움직인다.
최근 직장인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요. 은퇴한 이후에 무엇을 하고 싶은가라는 질문에 무려 32.3%가 자영업을 하고 싶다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 상당수는 사장님이 되고 또 여러분들은 손님이 되실 텐데요. 서로의 마음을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이해하고 보듬어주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언제나 소박하고 진실한 이야기가 있는 곳 작은 영웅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 푸짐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